사실 부동산 투자라는 게 돈이 나를 대신에 일을 하게 하면서 재산을 불리는 게 맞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피 같은 내 돈이 절대로 마이너스 나면 안 된다는 거. 이게 투자자들이 가장 걱정을 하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면 왜 이 현장은 마이너스 보기 어려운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분양 정보 전문 다온컨설팅의 이문수입니다. 소개해드릴 현장 롯데, 이케아, 힐튼, 아쿠아월드, 세계적 대기업이 선택한 최고의 입지 오시리아, 스타테라스입니다. 위치는 기장읍 사랑리 717번지, 건축 규모는 지하 1층부터 지상 11층, 총 173호실, 주차 대수는 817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매력적입니다. 준공 시기가 여러 호재와 테마파크 개장이 비슷한 시기에 있다 보니 이미 분양 완료된 층이 있을 정도로 많은 관심 받고 있고요. 특히 1층 상가는 분양이 완료됐고 체험형 어린이 테마파크로는 세계적 기업이죠. 원어드 칠드런스 뮤지엄과 SNS에서 유명한 카페 페리데스, 그리고 1987 루프탑 라운지까지 입점이 확정되어 있는데요. 일찍이 형성돼서 이미 부산 시민뿐 아니라 울산, 경남 등 타지에서 많이 방문하는 동부산 아울렛과 부산의 1순위 관광지인 해동용궁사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동부산의 가치를 한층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쿠아월드는 공사 기간이 2년 6개월로 늦어도 2023년 상반기에 오픈하게 되어 스타테라스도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데요. 바닷가 근처로 아난티코브 호텔과 힐튼 호텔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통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부산 외곽순환도로, 부산 울산고속도로, 동해선 남부선으로 부산 중심가에서 접근성이 우수하고 김해신공항 고속도로 연장으로 김해공항에서 관광단지까지 30분 정도로 광역교통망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관광단지가 완공되면 연간 1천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관광과 상업 그리고 생활이 공존하는 자족형 관광단지가 될 텐데요. 국내 관광객 및 외국인 단체 여행의 필수 코스가 될 수밖에 없고 국내 최초 의료통합단지와 친환경 체류형 리조트 등 주변의 개발 호재가 많습니다. 여기까지 알아봤고 사실 이런 영상 보고 부동산 블로그나 카페 보고 옆집 순이 엄마한테 물어봐도 별다른 의미 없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연락 주고 모델하우스 방문하시면 훨씬 더 돈 되는 가치 있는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